폴리포이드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네, 정규 승으로 갈게요.
2세트 경기입니다.
와, 또 대각이야?
왼쪽 임홍규 선수예요.
엔젠도 2인용이지만 대각이었고.
11시 임홍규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파란색 김명운 선수입니다.
이러면 빌드 싸움인데 구드론 하는 쪽이 질 가능성이 커요.
대각선 방향에서 경기 시작됐어요.
일단 구드론이 둘 중에 한 명은 할 것 같거든?
현재 스코어는 1대0 임홍규 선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빌드 싸움, 타이밍 싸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아니 자리 막 폴리포이드는 그래도 괜찮아 여러분들.
10번의 도전 끝에 더욱더 성숙해진 듯한 모습이 임홍규에게는 있습니다.
엄청 크진 않아. 봐봐, 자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다전제도 특히나 생애 첫 ASL 내에서의 4강에 올라갔을 때 그 앞을 또 막아섰던
폴리포이드는 괜찮아. 하나만 튕겨서 괜찮아. 왼쪽 오른쪽 별로 차이 없어.
지난 시즌 우승자와의 대결, 김명운 선수에게 발목 잡히면서 4강 그리고 결승까지 올라.
명훈이 형도 12앞, 둘 다 12앞 때리겠는데? 느낌이? 둘 다 역서치면?
네.
영호한테 200개 쌌다 치고 불족발 시켰다고?
오버를 찍었고 김명운 선수도 저글링 생산하면서 공격 타이밍 한번 잡아봤습니다만 거기 임홍규 선수가 흔들리지 않.
맛있게 먹어라.
아마 김명운 선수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네. 원래 어느 정도 유리하다 싶으면 확 튀어나가는 모습도 좀
12풀인데? 이런 명훈이 형이 먹었죠? 빌드 제대로 먹었네.
네.
있었는데 그러지 않았고요.
이후에 12 앞.
대 12 풀이 돼버렸죠.
네.
약간은 좀 밸런스가 잡혀있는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결국 상대 빌드와 비교를 해보자면 손해죠.
네.
대각 방향인데다가 앞마당을 먼저 먹기 시작을 했고 아주 공격적이고 효과적인 그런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의 출발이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엔젤님 어서오세요. 이러면 많이 좋아요. 근데 명훈이 형이 꽤 좋아.
네.
서로 간의 overlord, 첫 overlord를 본진 방향으로 보내면서 뭔가 이제 공격적인 의도보다는 자신의 어쨌든
바꿀 기회 드릴게요. 맞추기만 해도 드릴게요. 저 명훈이 형 가겠습니다. 이거는 빌드 차이가 좀 크네요.
이 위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최대한 감춘 상태에서 무언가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그렇게 주시니까 바로 가야죠.
네.
같았는데 한 선수는 12풀 가스, 그다음에
그러니까 전 경기와 똑같이 배를 최대한 불리는 그런 빌드를 꺼내 들었는데 한 경기를 패배했음에도 이렇게 자신 있게 배부른 빌드를 선택했던 그 김명운 선수에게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 자체는 지금은 높습니다.
아, 여기는 어쩔 수가 없어. 여기 이러고 선발이거든 무조건. 무조건 선발인데
네.
상대방 앞마당을 빨리 쳐내는
이러면 명훈이 형 알아. 이러면 아 너무 좋단 마인드.
보내지 않았던 그런 판단을 했는데, 자, 일단 보통 또 이 larva의 숫자의 그 차이도 발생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서 12풀에게는 12앞이 그러니까 이것저것 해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이러면 여기서 이제 한 10링까지 찍고 뭐 드론째도 되고 뭘 해도 괜찮겠다. 홍규는 아 어쩔 수 없이 발링 찍었네. 빌드는 먹혔어. 홍규가 제대로 먹힌 거야 이거는.
예, 공격적인 그 성향을 저글링을
네.
드론 째야 돼. 어쩔 수 없어.
통해 드러내줄 수 있고요.
여기서 링쇼 붙이려고 하면 더 못 이긴다.
가만히 앉아 있더라도 훨씬 더 또 나은 상황이 그냥 스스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차피 명훈이 형 정도가 막 엄청 째진 않을 거야.
네. 들어가서 좀 가보려고 하는데요.
왜냐면 발링 모아뛰기 할 수 있거든.
뒤에 저글링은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 근데 모아뛰기네.
이제 생산.
이러면 명훈이 형 많이 안 짤 것 같은데.
일단 위치만 확인을 서로 간에 지금 임홍규 선수는 위치를 우선적으로 확인을 하고 난 이후에 저글링을 추가적으로 더
아 드론 쬐네. 결국에 드론 쬐네요.
네.
생산을 했고요.
그쵸, 명훈이 형 안 쬐지.
바로 끝났어요.
링 안, 드론 째는 게 나아. 지금 근데 드론 좀 늦게 짠 것 같다.
one search, 그러니까 overlord를 통해서 상대방의 빌드를 정확하게 못하는 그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압박을 할 수 있는 그 권한이 김명운 선수에게 있다고 봐야 되는
구투 생각한 건가?
네.
엄청 많이 봐봐.
부분이었는데 지금 역으로 좀 더 이 좀 공격적인 플레이 자체를 임홍규 선수는 잡고 있습니다.
명훈이 형은 안 째잖아. 이러고 드론 째도 12합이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
네.
지금 바로까지는 저글링이거든요.
봐봐, 이러고 이제 뛴단 말이야.
여기도 바로 끝났고.
저기까지 오는 와중에 상대방의 시야는 없었고 자신은 위치를 확인해서 상대가 만약에 튀어나왔을 때 빈집을 가는 듯한 액션을 보이고자 했는데 처음에 선발대에 의해서 저글링 다른 한 무리가 또
얘가 근데 늦어, sunken이 이게. 근데 윤중이 형 왜 제주도 안 갔어요? 제주도 간다고 하더만. 안 갔네?
승부를 볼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동일 빌드도 아니고 12풀, 그러니까 약간 좀 애매한 빌드를 선택한 쪽에서는 성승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와, 이러면서 드론 쬐네. 아, 살아 찢었어? 그렇구나. 이러고 이제 명운이 형은 드론 또 앞마당에 가스 3마리 캘 수 있도록 하고 이제 ling 찍을 거야, 올ling.
네. spire tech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글링
계속해서 상대방의 주력 저글링을 좀 따라다니고 있는 이런 모습이었고 근데 모두 다
또 ling을 찍었네, 홍규는.
네.
지금은 동선이 걸렸어요.
어? 컨 집중력은 홍구가 좀 더 좋긴 했는데 이게 sunken
서로.
그래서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고 뒤로 좀 물리고 있는 김명운 선수인데요.
받고 뛰는 게 맞냐, 홍규야. 근데? 나는 이거 아닌 것 같다.
네.
뭔가 이걸 못 밀면 진다 너.
그만큼 뽑아놨다라는 사실, 저글링을 꽤 많이 뽑아놨다는 사실을 임홍규도 알고 있어서
네.
아니 이거 명운이, 아 이건 안 되지.
지금 상대방의 저글링이 집을 못 비우게 상황을 만들고 센터 쪽에 나와 있는 저글링을 고립시켜서 잡아먹겠다라는
이거 안 된다. 이거 홍구 안 된다. 졌다 이거 홍구. 명운이 형이 이겼다 이거는.
이거 끊어먹었어요.
의도였어요. 네.
명운이 형이 이겼다 여러분들 이건.
일단은 잘 잡아먹었습니다.
네.
가스는 전부 이 방출시켜버렸고요, 임홍규 선수.
네. 그래서 지금 모아놨던 자원 가지고 mutalisk 찍은 상황.
네.
드론이 훨씬 많아.
바깥쪽에 선발대 개념으로 나가 있었던 김명운 선수의 저글링 한 무리를 고립시켜서 일단 잡아먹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네. 여기서 하나 들어왔어요.
아, 드론 없는 것도 봤다.
오, 드론 나오는 거 확인했거든요.
드론 나오는 것까지 봤어.
네.
와.
여기서 이 눈치 봐가면서 드론 추가까지.
예, 저글링을 통해서 어떻게든 뭔가 좀 해보려고 했었고 이 sunken까지도 지었는데 그러는 와중에 이 가스 차이가 거의 한 200가량이 스스로 났었거든요.
와, 이러면 명운이 형도 드론 한번 째고 이제 3마리 정도 짠 다음에 앞마당 가스 붙이면 끝났네. 그리고 아까 홍구는 방업 눌렀잖아요. 지금 명운이 형이 방업
네.
엄청나게 그 가스 조절도 꽤 했었던 임홍규 선수로 보입니다.
눌러도 돼. 대각이라서.
그만큼 쥐어짜냈던 저글링인데 원했던 만큼의 그런 성과 자체는 얻지 못했죠.
네.
아니 이게 근데 홍규가 방금 한 플레이가 유연한 플레이긴 해.
overlord 안쪽으로 아, 여기 찾았어요.
근데 명운이 형이 이제 저런 거 잘 안 당해 원래.
하나 지금 아래쪽에 있는 거 발견했고요.
저런 심리전 홍규를 잘 알아.
네, 저글링이 또 들어가서 본진 라바에서 드론이 나오는 사실까지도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뮤탈의 양 자체도 내가 더 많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김명운 선수는 할 수 있어서 저글링으로 지금 시야 밝히고 떠다니는 overlord를 잡은 거죠.
일단 홍규가 저런 심리전을 한 번씩 하거든요. 근데 저게 다른 저그들은 아무도 안 하는 심리전인데 홍규는 해. 저게 옛날에 대회에서 저걸로 많이 이겼어. 정우영도 이기고. 근데 저게 이제 솔직히 뽀록을 많이 좀 타는 운영인데
네.
여유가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이게 근데 안 먹혀. 이제 다 알아가지고.
멀다면 꽤 멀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었는데 overlord를 찾아서 잡아냈고 이제 천천히 뮤탈, scourge 또 업그레이드 차근차근 진행하면 정상적인 그 대결을 펼쳤을 땐 질 리가 없다
그때 막 저저로 좀 잘 올라갈 때 있어서 또 막 누구 막 이기고 했어 그때.
네.
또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글링을 생산을 해서 계속해서 상대방을 유혹해내고 빈집이 만약에 생겼을 때 저글링으로 뭔가 데미지를 입히겠다라는 의도도 임홍규 선수에게는 있었는데 방심하지 않고 저글링을 꾸준하게 뽑아놓고 또 공격적인 포지션도 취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빈틈이 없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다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삐용삐용을 진짜 너무 많이 해. 근데 6류로 오네? 이거 압박이다 이거는. 끝까지 올 생각은 없나 보다. 어?
네, 자 먼저 들어가서 찔러요.
어?
오, 잠깐 뮤탈이 멈췄었는데 자, 뒤에는 못 잡았어요.
네, 뒤에.
와, 컨트롤 씨.
네, scourge 터졌고요.
네, 드론 하나 잡아내면서 또 저글링도 이 지역에서 난입이 됐습니다. scourge가 살아있기 때문에 한 번
네.
와, 움직임 좋다.
더 지금 드론 또 잡았죠. 두 기 잡았습니다.
네.
더 잡았습니다.
움직임이 너무 좋다 명운이 형이.
예, 여기 좀 들어가면서 하나씩 끌어내고 있고 인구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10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서 뒤로 지금 물러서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삐용삐용 많이 해. 여기 그 병원, 큰 병원 있어가지고 양쪽에 있거든요.
일꾼 하나씩 좀 끊어내면서 이득을 보고 뒤쪽으로 빠졌다가 재정비하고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큰 병원이, 대학병원이.
네, 일꾼 추가한 거 모두 다 뮤탈리스크가 들어가서 점사로 잡아냈죠.
그래가지고.
네.
드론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변수 만들 카드 자체를 하나씩 하나씩 계속 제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주도권을 잡은 그런 입장에서는 드론 하나 잡은 게 치명타를 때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인구수가 생각보다 잘 쫓아가네. 삐용삐용 뭐 맨날 듣지?
네.
익숙해 나는.
scourge 계속 생산 들어가죠. 지금 주도권을 먼저 잡고 있는 김명운 선수.
세브란스도 있고 삼성병원도 있어요.
결국 변수를 노리는 쪽은 scourge 위주로 편성을 할 수밖에는 없고 여유있게 주변을 날아다니면서 그냥 틈이 생길 때마다 드론 하나씩 찍어 잡아주는 플레이도 굉장히 아파요.
그래가지고 어우. 근데 드론 너무 많이 잡히는데? 11묘까지 어떻게든 맞춰야 되긴 하거든요, 홍구도. 찬님 어서오세요.
결국은 맞는 입장에서는.
네. 지금 계속된 견제로 자원 채취에서 문제가 발생했고 더 많은 병력을 좀 모으고 있는 김명운 선수예요.
네, 지금 scourge도 계속해서 막 찍어낼 수밖에 없었죠. 뮤탈이 자꾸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뮤탈이 대기하고 있지 않은 공간에 오면 또 피해를 입고 시작을 하다
영호 배달음식 시켜 먹어다 배탈나도 걱정 안 된다. 응급실 두 군데나 있다? 방울님 어서오세요.
네.
보니까 쥐어 그냥 짜내버렸습니다. 어떻게든 좋은 싸움 한 번만 해내리기 위해서.
네. 저글링까지 보내고 있습니다. 전진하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일단 대각이라서 러시거리 먹었는데 한번 와요. 옵니다.
병력의 이동 경로를 확인했거든요.
네.
scourge 들어갑니다.
일단은 저글링을 먼저 찔러 넣어서 상대 뮤탈이 거기 반응할 때는 scourge로 다다다닥 상대방의 뮤탈을 좀 찍기 위한 방식이었었는데, 자, 저글링은 던졌고
근데 왜 11묘를 안 했대? 명운이 형? 어? 아, scourge 너무 많다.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진짜 신칸 나와야 돼요.
네.
진짜 신칸 안 나오면 안 된다, 이거.
scourge는 이 정도 남았습니다.
아, 제공그 싸움 들어갔는데 저글링까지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뒤로 좀 물러서고 있고,
끝났다, 이거는.
아,
아, 여기 자원 채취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건 진짜 막아내기 힘들었습니다.
네.
막아내는 방법은 그나마 하나가 이 앞마당에서 그냥 계속 가만히 있는 것이 나을 뻔도 했어요.
와, 근데 홍규 원래 12합이었다며.
네. 들어가면서 뮤탈 잡아내고 이번 경기 세기를 받고 있습니다.
짭짤 그러더만.
네, 저글링까지 성크를 터뜨렸기 때문에 GG.
바꿨나봐?
취재.